자, 실무적으로 들어가서 기본적으로 음, 정식 인터뷰를 할 때는 저는 카메라 세팅을 두 대로 하는 걸 권해요. 그 사이즈의 크기도 달릴 수 있고, 또 하나가 잘못됐을 때 또는 어, 요즘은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메모리 같은 경우 교체를 하는 경우에서도 그렇고, 그래서 두 카트, 어, 두 샷 다 활용할 수 있는 정도로 해서 어, 나중에 편집용으로 커팅을 한다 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인터뷰는 기본적으로 두 대를 세팅을 하는 게 옳고요. 두 번째는 인터뷰 세팅을 할 때 이렇게 미장센까지 고려해서 연출적으로 가겠다고 하면, 음, 우리는 그 출연자를 최대한 좀 배제한 상태에서 준비를 하는 게 옳거든요. 어, 간단하게 표현하면 이렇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수술을 할 때 환자를 데리고 온 뒤에 수술 기구를 막 세팅을 하지 않겠죠. 그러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? <laughs> 어, 전기톱 가져와, <laughs> 뭐 가져와 이렇게 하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처럼 출연자는 이 자리에 앉을 때는 자기 존중받을 필요가 있어요. 그 인터뷰 하는 자리에 앉았을 때는 모든 게 다 준비돼서 이제 앉으시면 됩니다라는 게 옳고요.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불안함들을, 아, 내가 드디어 출연하는구나, 말 실수하면 어떡하지, 실수했을 때 이거는 기록될 건데, 이런, 어, 엉뚱한 상상이나 불안들을 없애주거든요. 그래서 말끔히 다 준비됐을 때 모시는 게 옳고요. 그와 비례, 어, 관계에 이어서 보면 촬영하는 중간에도, 인터뷰하는 중간에도 최대한 우리가 안 움직이고 최대한 이 카메라 세팅이든 뭐든 이러한 것들이 이 번거롭지 않게 느껴지도록 해야 돼요. 왜? 인터뷰의 제일 차 원칙은 대화라고 했잖아요. 대화를 하는데 누군가는 스마트폰을 보고 있고 누군가는 부산스럽게 장비를, 예, 소리는 안 나겠지만 뭔가, 예, 세팅을 하고 있고, 이런 게 보이면 보일수록 이 집중이 안 되겠죠. 대화의 집중이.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존중하고 준비되고, 어, 예, 이분이 불안하지 않게끔 좋은 조건을 만들어주는 게 좋은 인터뷰를 끄는데 중요한 조건입니다.
기본적으로 어, 인터뷰가 그 감독과의 대화를 담는 과정이겠죠. 감독이 카메라 앞에 있을 수도 있고 카메라 옆에 있을 수도 있지만, 어, 예전에 촬영 단계에서도 어, 이야기를 했지만 그 카메라와 인터뷰의 각도가 어떠냐에 따라서 몰입도가 좀 달라질 거예요. 그 카메라가 기본적으로 십오 도 안에서 올 때 시선, 그 아이 매칭이 좀 되겠죠, 그죠? 그래서 대화 눈높이나 눈을 맞춰서 이야기를 한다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, 어, 이 각도를 너무 벌어지는 경우에서는 관찰적이나 객관적인 입장만 보이기 때문에 몰입적인 느낌이 안 들어요. 그래서, 어, 노무현입니다를 촬영할 때 카메라 두 대를 쓰는 경우에서는 그 노무현입니다의 전략들은 정면을 보고 촬영을 하게 했었는데,
노무현 대통령은 사랑스러운 분이었고요. 김근태 의장님은 따라 배우고 싶은 분이었다면.
왜냐하면 이분들이 그 노무현 대통령의 아바타처럼 당신은 지금 없으니까 당신을 대신해서 이야기를 하-, 해야 되는 직접적인 소구 방식, 이러한 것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하나는 카메라 하나는 정면을 보고 하게끔, 또 똑같은 인터뷰 공간에서 촬영을 하면서, 어, B캠은 사이드로 대단히 넓게 잡았는데요. 이 경우에서는 사이드에서 당신의, 어, 뭐 이렇게 사건이라면 사건, 경선, 대통령 경선이 있었다면 경선에 대한 설명 같은 걸 할 때 이 객관적인 서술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삼십 도 정도의 각도에서 잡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쓰니까, 어, 같은 내용을 가지고, 아, 같은, 어, 공간에서 촬영한 걸 가지고 다르게 활용이 가능했는데요. 이처럼, 음, 약간 중거리 해보면 내가 내밀한 어떤 내용을 이야기를 한다고 할 때는 카메라와의 각도가 좁을수록 훨씬 더 직접적인 관객과의 대화가 되는 느낌이 들, 거, 들 거고요. 지나간 이야기나 좀 객관적 서술을 한다고 할 때는 어느 정도 거리를, 어, 각도를 둠으로 해서 그 각도에서 관찰하는 듯한 느낌, 서술하는 듯한 느낌, 객관화된 느낌을 뽑아낼 수 있다고 봐요.
그 사이즈도 그런 게, 어, 버스트, 클로즈업 이런 부분들이 가능한데, 어, 이게 객관화될 때는 아무래도 사이즈가 좀 넓겠죠. 그래서 두 컷이 붙었을 때, 어, 튀지 않을 정도로 각도나 사이즈의 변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사이즈라는 부분들은, 어, 감독의 기준점과 비례하는 부분이거든요. 그건 내가 이 영화의 전반적인 기준점이 웨이스트에서부터 갈 거야. 또는 뭐 knee shot이나 풀 샷이 기준점이고 더 넓은 데로 갈 수 있고요. 그 버스트로 시작하면 클로즈업, 빅 클로즈업까지 가겠지만은 기준점을 영화 전체에서 잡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그 기준점이 어디냐에 따라서 이 영화는 타이트하게 계속 쫓아가는 부분이고, 이 영화는 조금 여유감을 주고 있는 영화인지, 그거는 촬영의 컨셉에서 정할 때 이미 잡고 가야 되지, 이 영화는 한 장면에서는 계속 타이트하게만, 또 한 장, 한 씬에서는 거의 뭐 이런 건 영화의 tone and manner가 무너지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사이즈란 것은 이제 그 프레임 내에서의 인물의 비중이란 부분, 또는 대화 내용의 비중, 또 스토리에 대한 비중 같은 게 되겠죠. 그 비중을 처음부터 꽉 짜서 갈지, 비중을 어, 예, 들고 나고 하면서 그 변화를 많이 줄지, 이런 것들은 예, 자기 스타일의 컨셉적인 스타일에서 먼저 정해야 될 부분 같고요. 그 미장센적으로 봤을 때 아주 클로즈업이 돼 버렸을 때는 이 미장센이 없어지죠. 인물만 남는 부분이 되겠죠. 근데, 어, 일 점 팔오 대 일 뭐 비스타 비전 사이즈에서 봤을 때 사실 이 여백이 대단히 많거든요. 우리가 익스트림 클로즈업으로 거의 여백을 갖다가 나머, 나머지 부분 삼분의 일 정도만 남기지 않는 이상에서는 대부분의 이 여백을 어떻게 처리할 건가. 어떻게 보면, 어, 익스트림 클로즈업이나 클로즈업까지 가버리면 증명사진 같은 느낌까지 나와요. 그 배경이란 건 완전히 무시돼 버리고 인물만 보이는 것. 인물만 보일 때가 필요하겠죠. 하지만, 어, 이 공간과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아우라 같은 게, 어, 이 미장센과 같이 아우러지면서 실질적으로 조금 더 효과적으로 전달되는 부분이 있고요. 이 영화라는 스크린을 대상으로 할 때는 그게 조금 더 커져야 되겠죠. 그 스크린은, 어, 우리가 보고 있는 티비에 비해서 훨씬 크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그 여백에 대한 책임이 필요해요. 감독이 그 도화지가 있는데 인물만 그려놨고 다른 거는 나 신경 안 써. 왜? 이 인물이 중요하니까. 이런 거는 적절한 미학적 태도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. 큰 화폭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단지 펌핑만 해가 될 문제는 아니거든요. 이거를 두 배 사이즈로 키우면 그냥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 프레임은 그만큼의 내러티브를 요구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인물을 배치하는 부분이라든지 인물 뒤에 뭘 세우고 세울 거냐에 대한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이 다큐멘터리 영화를 접근한다고 할 때는 이 큰 프레임에 대한 자기 책임이 필요하다는 거죠. 그 큰 캔버스를 그릴 수 없는 사람이 단지 에이포 용지 정도밖에 그릴 수밖에 없는 사람이 단지 큰, 어, 캔버스를 받으면 큰 대작이 나온다는 건 아니란 거예요. 그러니까 오히려 더 디테일들이 필요하다. 오히려 더 그 캔버스가 풍부하게 밀도 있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야기적 배치가 필요하다는 거죠. 인터뷰도 같은 맥락이라고 봐요. 그냥 단지 인물만 오리듯이 보여준다는 것들은 그럴 때가 필요할 것 같고, 하지만 인물이란 게 이 미장센과 어울려서 훨씬 효과적이라 나온다면 그 선택이 필요하겠죠. 또 하나는 조명의 문제가 있는데요. 지금도 조명을 하고 있는데, 음, 나의 경우에서는 첫, 첫 번째 인터뷰는 조명을 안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 앞에 촬영 단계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카메라보다도 조명이 출연자로 하여금 조금 더 위축되게 만드는 이유도 있고요. 그래서 처음께 설사 인터뷰 내용을 못 쓴다 하더라도 아, 이렇게 편안하게 인터뷰하는 거예요 라고 이 시스템 자체에 좀 익숙하게 만든 뒤에 점차적으로 조명을 확장하는 게 낫고요. 아, 이때 썼던 게 좋은 내용이 있는데요 라고 한다면 이거는 우리가 인터뷰 자체를 내레이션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. 인터뷰에 충분한 밑그림으로 몽타주 같은 거로 이 인터뷰 내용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. 그건 내용이 잘 받쳐진다면 나중에도 촬영할 수가 있으니까 초반부터 인터뷰 카메라 세팅에 대한, 어, 위화감 또는 방어망을 치지 않도록 그걸 먼저, 어, 그런 조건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존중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은데, 대화라고 할 때 내 말을 정말 정성스럽게 카메라까지 동원해서 최선을 다해서 누군가 기록하고 들어준다고 하는 그런, 어, 존중에 대한 입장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존중을, 어, 위배되는 어떤 행동이든 세팅이든 이러한 것들을 배제하면 좋은 것 같아요.
그 존중받는다고 했을 때 나는 내 내면의 것을 잘 끌어낼 수가 있는 조건이 된단 말이죠. 그 카메라가 크고 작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존중감의 느낌은 좀 다른 부분인데, 내가 어, 인터뷰에 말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들어주겠다는 것, 이게 느껴질 때 이야기가 훨씬 더 깊게 들어가게 될 조건이 되겠죠. 그래서 존중감이란 부분들은 꼭 의식을 하고 인터뷰에서는 이 어리든 어, 나이나 어, 지위나 이런 거 상관없이 존중감이 있을 때 이야기가 훨씬 더 깊게 들어가 줄 수 있다는 것.